뭐 업그레이드 됐다고 하실 거예요?
아니, 나 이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아니 이거 왜 또 적어? 적어야 된다고?
생각 안 했어.
감독님은 이런 거 미리 생각 안 해오신대요. 미리 생각하면 더 어려워서 딱 그 느낌 필대로 하신대요.
이렇게 대화를 하다가 뭔가 딱 아이디어가 딱 이런.
저희 포즈 있어요.
뭐예요?
S 신한. 오른손이 위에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laughs> 반대로 하면 안 돼.
이렇게 해야만 사진이랑 카메라에 나온다고.
사진에 이렇게 했어요.
역시 카메라를 많이 찍어본 사람 다르다.
맞아요.
역시 달라.
앞머리 기르더라.
아니 언니 기르는 게 아니라 잘라야 되는데 자꾸 못 가가지고 여기까지 지금 이렇게 된 거예요.
자체
앞머리 없어도 이쁜데?
괜찮아요? 아 근데 잘라야겠어. 길러요?
길러. 없어도
운동할 때 편하긴 해요. 없으니까.
뭐 할 거야 너네? 누구지? 혜란인가 누가 해?
혜란이요.
너희 뭐야? 너희 뭐야?
저희 배드걸즈가 엄청 업그레이드해서 터프하고 재밌는 농구.
정했어요 언니?
아니.
그럼 없으면 나 아니야.
아무리 생각해도 <laughs> 이래.
지연이나 이런 친구들 다 나왔을 거 아니야. 미디어에 한 번씩.
저 처음이에요.
아 그래? 그 감독은 몇 년째 하고 나만 생줬잖아.
저도요, 저도요.
아 그래? 일단 배워야 돼.
자유 포즈 정했어요? 뭐예요?
비밀. 딱 보시면 알게 될 거예요.
스포 조금 해줘요.
제가 녹음기 하나 드릴게요. 감독님 얘기 좀 들은 것 같아요.
너무 잘.
근데 멋있는데 왜 저만 약간 이렇게 되냐?
절대.
뭔가 언니는 이렇게 세게 나오는데.
아이돌 아이돌.
진짜 멋있죠.
혜란이 내가 놀렸는데.
왜 자꾸 저를 놀리세요?
아 이거 진짜
주머니 뛰고 주머니 넣고 점프 뛰는 여유. 저 머리 좀.
지연이 제일 잘 나왔어.
나 이 사진 마음에 안
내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유 포즈.
저희도 이제 채널이 있어가지고 우뱅TV 아니면 저희는 이렇게 채널에 오픈하지 않아요.
있거든요.
네, 모자이크 부탁드려요.
아니, 저는 여농TV도 열심히 찍을게요.
다과랑 커피랑
그것도 모르고 난 젤리도 챙겼어.
14년이요?
찾아봐.
거기 옆에 우지 커피숍 거기랑.
저희 같이 볼게요. 네. 친해요. 우리는 친해요.
BNK하고 케비하고.
승리 세리머니까 이거 아니에요?
나 몰라. 니 잘해. 난 뭐 가서 근데 시킨 대로 할 테니까.
야, 시킨 대로 하신다는 거예요.
뭐야? 지금 핸드폰 바로 해가지고.
지금 뭐하지?
무릎 한번 꿇혀봐.
야, 업그레이드 됐다야?
피부 잘 나와? 이거 뭐야? 이거 여기 점이 좀 있어서
나는 이렇게 해야 돼.
네, 이렇게.
팔이 짧아서.
감독 이거 하자.
나에게.
이상한 거 하지 마. 그냥 진안이 이제 눈물 많이 안 흘려. 제가 한 번에 옮길 수 있는 거야. 언니랑. 아니, 언니 한마디밖에 안 했어. 딱 방금. 야, 너 슛 안 쏘냐? 근데 눈물 쩍 흘려. 야, 내가 뭐 하겠는데 너 슛 쏘라고 말했잖아. 갑자기 눈물 쩍 흘리는 거예요.
잘했다.
그러면 언니는 슛 쏠 수 있지만 저는 쏠 수 없어요. 그래서 막 우는 거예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이쪽으로.
와우. 이런데 처음 와봐서 아주 이런 거 다 터널. 어? 뭐야? 오케이. 처음이에요.
아니, 애들이 좀 가르쳐주고 공유해야지. 쉐어
넌 네 맘대로 말대꾸만 업그레이드.
자유 포즈 정했어요?
네, 지금 얘기하면 안 돼요. 봐야 돼요. 죄송해요. 근데 귀여울 것 같아요. 네. 기대 많이 하세요.
아니 그럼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마지막에 이렇게 이렇게. 나 이거 잘 못하는데.
아, 이렇게.
언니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저한테 좀 많이 해주세요. 아, 이렇게 좀.
이렇게 많이 하면 하시던데.
나 잘 못해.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저희 볼 때마다 매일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좀 해주세요. 모르겠어. 언니 언니가 이렇게 핫하다 그랬는데 감독님 귀에다가 저는 감독님 머리끄댕이 잡자 그랬거든. 이렇게 셋이 머리끄댕이.
꼴보기 싫어? 꼴보기 싫어? 잠시만요. 꼴보기 싫어. 꼴보기 싫어? 꼴보기 싫어. 정답 확인합니다. 꼴보기 싫어 정답!
감독님 하트 한번 해주세요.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자, 카메라 보시고 찍을게요. 자,
내가 왜 분위기라고 썼는지 알겠지.
애가 좀 많이 부족해도 분위기 하나만큼은 좋아질 거예요.
그런 말을 해요.
칭찬이잖아.
부족하는 거 칭찬 아니죠.
그래? 그럼 애가 완벽한데.
겸손이야, 겸손.
애가 완벽해요. 모든 게 다 완벽해요.
카메라 봐주세요.
언니 스마일. 언니 증명사진 아니에요, 스마일.
포즈 하나 바꿔줄게요. 뭘로 할까요?
언니 스마일. 증명사진 아니라고요, 언니.
뭐 화이팅 하셔도 되고 하트 하셔도 되고.
이렇게? 아, 하트요. 하트? 아니, 이렇게인가?
저쪽이야, 저쪽. 야, 이거 아니잖아.
어떻게?
야, 다시 해야 돼. 오른손?
자, 찍겠습니다. 카메라 보세요. 왼쪽 오른쪽 해주시고, 자, 찍겠습니다.
아, 이거 맞아?
맞아.
아니.
찍겠습니다.
무슨 깨먹고 있는 것 같아 지금. 빨개진 것 같아. 부끄러워 지금.
자, 포즈 바꿔주시고 카메라 보시고 자, 찍을게요. 포즈 취해주세요.
Serious.
자, 찍겠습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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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정원 언니 어디 갔어? 아니 왜 찍는 거야? 아니 언니 무슨 신호등 같아요, 신호등.
앞쪽 보시고 자, 찍겠습니다. 안 보이네. 네, 안 보여요. 자, 카메라 보시고.
아우 씨. 아, 너무 어때서요? 나 갑자기 우리은행 생각나.
카메라 보시고 찍겠습니다.
야, 너 38 방땡 일로 와. 내가 네 번호로 제일 저기 해야 돼.
자, 카메라 보시고 자, 찍을게요. 자, 찍을게요.
자, 행사하십니다. 4분 전입니다. 자유 포즈. 아, 뭐가 좀 안 맞죠? 아침에 좀 급조한 팀이 나는데, 아, 네. 아, 네, 매너, 매너 있어요. 네, 역시.
매너 있게 하나.
네.
S.
네. 뒤를 보고 처음이에요. 예. 아, 강유림 선수가 뒤를 돌았습니다. 네. <laughs> 네. 역시 선배들이, 예. 파이팅. 네.
우리는 그런 여유 없어요. KTX 타고 빨리 가야 돼가지고.
감독님 기다리고 있어요. 감독님의 잔소리가 또 시작될 거라고. 감독님의 잔소리는 업그레이드 되면 안 된다. 그만 업그레이드.
다운그레이드 돼야 돼.
귀엽다.
근데 너무 아까워서 못 먹을 것 같아.
너무 귀엽다 이거. 풀어봐도 돼?
진짜 귀엽다.
우와. 귀여워. 먹어도 되나?
뭐야, 여농티비 빠져요.
나 여농티비 ambassador.
오늘 KB 분량이 너무
왜요? 저희 강이슬 나윤정이 왔는데 이게 없다?
이게 애정이
그거 진짜 여농티비 우리 홀대하는 거야.
여농티비 조회수 폭락합니다.
여농티비라 저희 싫어해요. 나윤정 강이슬이 왔는데 분량이 제일 작대. 말이 돼 이게? 그거 한 번 해줘. 머리채 뜯는 거.
감사합니다.
한번 해줘요? 이렇게.
바이바이 바이바이.
네, 안녕히 계세요. 이성우 우리 혼자 간다, 안녕.
안녕.
안녕히 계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저도 연습 갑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바이바이.
여자농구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여농티비 구독해주세요.